12월 23일 말씀 한 스푼 시작합니다. 오늘 제목은 절망의 때에 찾아오는 생명입니다. 오늘 본문 누가복음 1장 46절에서 48절까지 말씀입니다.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아멘. 본문 읽겠습니다. 살아가면서 누구나 절망적인 상황을 만날 수 있습니다. 믿음의 백성이라고 해서 절망을 피해갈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믿는 우리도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아프기도 하고 어려운 일을 만나고 죽음에 이르기도 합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과 다른 점이 있다면 절망적인 상황의 끝에서 하나님을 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누가복음 1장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아무런 희망이 없던 절망의 때를 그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수많은 선지자를 보냈지만 그들은 선지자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고 배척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400년 동안 말씀이 없는 침묵의 시대를 겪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이 시작되는 시기는 헤롯 왕이 다스리는 때입니다. 헤롯은 오직 로마 황제에게 잘 보이는 것만 생각하고 백성에게는 관심이 없었던 잔인한 왕이었습니다. 또한 제사장 사가랴는 나이가 많았으니 백성들은 소망이 없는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절망의 때에 하나님이 그곳에 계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영원한 생명을 주심으로 온 인류를 구원해내시는 하나님이 절망의 끝에 계셨습니다. 믿음의 백성은 이것을 놓치지 않아야 합니다. 사실 절망의 자리에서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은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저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것을 즉각적으로 들어주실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지만 우리에게 예수 생명을 부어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하나님은 마리아에게 그렇게 하셨고 예수 생명을 받은 마리아는 그 생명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찬송을 드렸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절망적인 상황이 생길지라도 그때 그 자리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그 하나님은 우리 안에 생명을 허락하시는 분이시기에 찬송하며 기뻐할 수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제 안에 보배이신 예수님이 계셔서 능력이 제게 있지 않고 오직 주님께 있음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절망일 때마다, 고통의 때마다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월요일 화이팅!